종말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. 이상하게도 담수만이 증발되어 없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바이칼 호수의 담수도 줄어들고 있다는 뉴스가 지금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. 카메라를 그쪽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런 현상들은 우주인들의 침입 때문이 아닌가 추측되고 있습니다.
박사님 뭘 하세요? 우리 태권브이, 슈퍼 태권브이를 출동시켜야죠.
저럴 수가. 지구방위사령부에서 연락이로구만.
윤 박사, 로보트 태권브이를 강력하게 개조한 슈퍼 태권브이를 출동시켜 주시오. 지구 방위 요격기가 출동하였지만 모두 당하고만 있어. 빨리 슈퍼 태권브이를 출동시켜 주시오.
알겠습니다, 사령관님. 난 슈퍼 태권브이를 우리 인류를 위해 사용하려고 했다. 그것은 훈이 아버지인 김 박사의 생전의 뜻이기도 하고.
아버지, 태권브이가 이제 저와 함께 인류 평화를 위해서 다시 출동합니다.
자, 강력하게 개조된 슈퍼 태권브이의 위력을 놈들에게 알려주어라.
박사님, 염려 마세요. 저도 힘껏 싸우겠습니다.
철아, 넌 안 된다. 아직 어려서 안 돼.
훈이 형 가는 곳엔 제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
허나, 자, 출발해라.
히야!
허나 됐다. 문을 빈다. 비대장님, 12시 방향에 물체가 보입니다.
예, 나도 봤다. 전 대원에게 알린다. 공격 준비를 하라. 공격하라!
대장님, 아무리 공격해도 소용이 없습니다.
광파 미사일을 사용해라. 빨리 광선 그물 밖으로 탈출하라! 탈출하라!
내가 상대하마. 역시 레이저 광선으로는 안 되겠구나. 방법을 달리해야지. 저 괴비행체를... 저 비행체 주위에는 반전류막이 흐르고 있구나. 자, 그렇다면 이젠 양전자로 반전류막을 파괴하는 거다. 기다려라! 뚫렸다! 감마선이다! 됐다. 저 비행체의 약점은 바로 양전자였구나. 너희들에게 당할 슈퍼 태권브이가 아니다!
물을 돌려받기 전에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! 자, 간다!
허나 수고했다. 없어졌던 물들이 다시금 고이기 시작한다. 거짓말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.
그래요? 곧 귀환하겠습니다!
허나 인사해라. 바로 이오이.